G, 지 삼공사 좌우 무선 스위치 교체입니다.
저는 무과실 주장한데요. 상대는 팔십 대 이십, 이게 기본이래요. 구십 대 십까지 가능하대요. 중앙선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넘어올 수 있대요.
피트를 떼고요.
회전교차로에서 회전, 회전교차로 사고 때 백 대 빵 거의 없잖아요.
나사를 풀립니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종적으로 몇 대 몇에서 끝났나요? 분심위 갔나요? 법원까지 갔나요? 그랬더니 한참 후에 <laughs> 아이고 변호사님, 네, 후기가 백 대 빵이 맞죠. 백 대 빵이어야 되는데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귀찮아서
마우스 좌우 포인터
신경 쓰기 싫어서 구십 대 십으로 끝나는 경우도 제법 많습니다.
분리합니다.
이라는 의견이 한 분 계시네요. 이 퍼센트. 덤프에 타보세요. 덤프에 타서 이렇게 보려고 그래 보세요. 근데 유리창이 저 앞에 있을 거예요. 대형 트럭은 운전석에서 여기까지 손 이렇게 해야 딱 가니까 이제 보이네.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조사관께 이거 현장 실사 좀 해주세요. 네. 조사관이 키가 더 크면은 좀 더, 조금 더 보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일 차로 들어가려고 그래. 너 어디 들어갈란다. 야, 너 어디, 어디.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여기까지 보이. 바람이 좀 부는 날이었을까요? 블박차 직진하다가 앞에 차 뒤를 따라갑니다. 앞에 차에 이럴 때 안전거리가 문제될까요? 아직까지 안 보이겠죠? 지금쯤 보였답니다. 네, 이분이 언제 보였는지 표시해 주세요 했더니 그분 그 업체를 상대로 백 퍼센트 다 받아오라고 가십시오. 큰일 날 뻔했네요. 언제쯤 발견하셨나요? 했는지 물어봤더니 아무런 신고 없이 공사를 했대요. 블박 트레일러 백 퍼센트 잘못이라는 게 사십 퍼센트, 공사업체도 일부 잘못이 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일 톤 트럭 운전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어요. 그 사건 일 차로는 좌회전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직진, 네, 삼 차로로 정상적으로 신호에 따라 직진합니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제한속도 오십. 어, 저, 저, 카니발, 신세 카니발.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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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 미리 빵? 속도를 줄여야 되나? 빵을 이때 하면서 뒤에 오겠다. 그래서 차를 좀 찾고 있대요.
뺑소니 여부? 뺑소니 여부는 이 차랑 부딪히지 않았지만 뒤에서 오던 스타렉스가 블박차를 들이받았죠. 그걸 여기서 이분께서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카니발과 블박차. 아까 이 스타렉스의 차 영상을 봤을 때는 앞뒤가 좀 간격이 좀 여유가 있어 보였죠. 그것은 와이드, 네, 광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적으로 코앞인데 좀 더 앞뒤로 좀 넓게 느껴져요. 광각일 때는 옆으로뿐만 아니라 앞뒤로도 실제보다 넓게 느껴집니다. 자, 세 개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지금 이 아, 맞은편 목격 차량 영상 보니까 진짜 바로 바로 코앞에서 일어난 사고죠. 다시 한번 임차죠. 네, 까만 승용차도 일부 잘못이 있다. 뒤에서 오던 스타렉스는 잘못 없다. 카니발이 주된 책임이고 블박차도 일부 책임이고 뒤에서 오던 스타렉스도 조금은 잘못이 있다. 셋으로 투표해보겠습니다. 투표 시작.
지 삼공사, 지 삼공사, 음, 무소음 스위치 교체 완료했습니다.
카니발 백 퍼센트 잘못이라는 얘기는 칠십 퍼센트, 우회전 카니발.